낭만 보존의 법칙.
정말 몸치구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지금 불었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불었어.
아까 껐어야 돼.
그냥 불었잖아. 아니, 근데 스프를 많이 안 넣어서 괜찮아.
그래, 라면, 라면 먹는 순간 꺼야 돼. <laughs>
화력이 좋아.
맛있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내일, 오늘부터, 오늘부터는 이제 바람이 잔잔하지? 됐어.
일단은 예보도 하고
바람 잔잔해. 응, 예보가 잔잔하다는데 뭐 어쩔 거야.
자세가 안 좋은 거지.
그럴까? 아, 그럼 다행이다.
이게 의자가 오히려 삐딱하게 되면 자세가 되게 삐딱하게 지더라고. 알아?
그러지.
어. 그게 중심 잡으려고. 아, 뭘, 아.
나는 그래도 좋았어. 어저께, 어저께까지 오로라를 봤어. 오로라를. <laughs> 조선 오로라. 어? 조선에서 오로라 볼 수 있어, 형? 아, 조선에서 오로라를 봤다니까.
오늘도 모르겠을 거야.
오늘도 가능할지도 몰라.
오늘도 가능할지 몰라? 연무가 어떻게 꼈느냐에 따라서 볼 수 있고 못 볼 수 있어.
맞아.
우리 둘째 날 왔을 때 오로라 못 봤어.
응. 어제 본 거.
조선 오로라의 하, 이 위대함. 아, 조선에서도 오로라를 볼 수 있다. 어, 그 미쳤다고 멀리 알래스카까지 가서 오로라를 보고 난리야 왜? 대한민국에서도 오로라를 볼 수 있는데. 근데 참 단점이 있어. 외국의 오로라는 새벽 늦게까지 막 이게 진행이 된다? 근데 조선 오로라는 시간이 <laughs> 정해져 있더라고. <laughs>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한 새벽 한 한두 시면 없어지는 것 같아. 그지 누나? 새벽 한두 시면은 없어지는 것 같아.
아유,
왜?
해외 오로라는 가도 못 본 경우도 많어.
아, 여기는, 아, 여기도 오면 못 볼 수 있어. 그렇지 않나? 다, 보, 다 보는 거 아니잖아. 이뻤잖아, 조선 오로라.
<laughs> 이뻐서.
<laughs> 이뻐, 이뻤잖아.
사진 보면
오로라 같이 생겼잖아.
열한 시가 이제 사가 돼.
열한 시가 지나가대.
이제 사, 삼, 이, 일 내려가. 오늘은 잘한 밤낚시도 할 수 있겠다.
아, 덜 피곤하니까?
그를 위해서 어저께 내가 가본 거야.
그 누가 누가 나중에 형 나 애인 생기면 그때 버려야 돼.
아, 그때 사줄게. 그러면 사줄게.
사준다고? 거기다 어? 규보 아니 내 돈 주고 산 거 규보 인경 써놓으면 언년이야. 그러면 내가 뭐라 그래 이거? 어?
그러니까.
언년이야. 누나 근데 아 이거 하나 마지막이다.
응.
야, <laughs> 없어, 이제 그것도?
응. 아, 이름 써놨어. 언년이야. 언년이랑 캠핑 다녔어. 저 텐트에서 같이 잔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텐트도 바, 아, 바꿔주는 건가? 못 다니게 하는 건가? 누나 바꿔주진 않고 못 다니게 하겠지.
그렇겠지.
언년이랑 저기서 뒹굴렀어. 그러고
야, 저 텐트가 우리가 뒹구는 것보다 딴 데가 뒹구는 게 더 많지 않아?
누가 있어 누가. 왜 이상한 소리 하고 그래.
아닌가? 아닌가? 그 전 텐트인가?
내가 누구를 데리고 왔다 그래 여자를. 그리고 여자가 여기 응? 잘도 따라오겠다 이씨.
음악을 안 들으라 했더니 음악을 틀어야 돼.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서 음, 안 틀던 음악도 틀었어. 옆집에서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서 음악 안 틀던 음악도 틀고. 캠핑 나와서 음악을 듣는 이유는 옆집에 소음이 너무 싫을 때도 듣지, 기분이 좋을 때도 듣지만.
음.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그랬는데, 저게 어디서 나는 소리냐면 우리 집을 돌아서 옆에 같이 온 일행님 형님 차 옆에 저 텐트에서 나는 소리가 우리 집까지 들리네. 어우, 시끄러. 아, 시끄러워서 나가 있어야 되겠다. 옷이나 입고.
낭만 보존의 법칙.
낭만 보존의 법칙.
오케이.
주한이 화이팅! 주한이 화이팅! 아유.